자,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 그리기 이제 2차 함수에 대해서 하는 거 마무리 작업 한번 가볼까요? 원함수 요 친구에 대해서 이제 기계적으로 그려볼게요. 원함수가 이렇게 있는데, 자, 요 친구를 1번화 하면요, 함수의 결과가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고 여기만 뒤집히니까 또 맥도날드 뒤집힌 모양 나올 것이고요. 그렇죠? 두 번째, 이 친구를 x의 절대값 씌우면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 삭제, 복사, M자, 이렇게 이것도 맥도날드인가? 세 번째, y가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고 나머지는 삭제되고 복사, 뭔가 이제 입술 모양처럼 이렇게 됐죠. 4번, 3번을 가지고 2번화 하면 0보다 작은 범위는 삭제해야 되는데 이미 없고요. 복사까지 되니까 입술 두 개가 이렇게 되겠네요. 그렇죠? 아이고, 이렇게 좀 그림이 너무 좁게 그려졌네. 이해됐죠? 이게 그냥 그대로 복사. 이게 2번에 대한 그래프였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번에 3번 형태에 대해서 원함수가 이제 요런 친구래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1번 함수의 결과가 0보다 클 때로는 그대로 여기만 뒤집히기. 이것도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잘 그리셔야겠죠? 2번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 여기는 삭제, 복사. 뭔가 뾰족한, 약간 좀 더 되게 폭이 좁은 어떤 포물선이 됐네요. 3번 0보다 큰 범위는 냅두고 중간은 삭제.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복사. 근데 이제 볼록인 것도 잘 맞춰서 그리셔야겠죠. 4번, 3번을 2번화하여라. 삭제, 복사니까 되게 폭이 좁아지는 애가 됐겠죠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했고요. 4번, 마지막 4번. 4번의 원함수는 요런 애에 대해서 그려봅시다. 자, 그러면 1번 이 친구를 가지고 결과물이 그대로인 건 그대로 두고요. 나머지가 반전이 일어나니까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쵸? 두 번째, 이 친구를 가지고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 삭제, 복사. 그럼 요렇게 될 것이고요. 3번 이 친구를 가지고 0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 나머지는 삭제, 그 다음 복사. 4번, 3번을 가지고 2번화 하면 삭제해버리면 아무것도 안 남고 곱하기 2배 해봤자 0이니까 그래프 존재하지 않는다. 이렇게 절대값 자유자재로 그리기 미션을 하였고요. 5분간 휴식 취하고 함수 이제 유형당 하나씩 설명 좀 나갈게요. 오답은 차라리 나중에.